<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아, 보여줘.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될 영상은 새로운 Mini game, 새롭다고, 완전히 새롭다고 그러긴 뭐하지만, 네, 새롭다고 칩시다. 새로운 Mini game Hide and Seek인데요. 이제 이 맵은 저희 나라 사람이 만든, 아니, 저희 뭐, 사람, 저희 나라 사람? 야, 하여튼 <laughs>
한쿠킹.
人間です.
예, 여기 보시면은 게임 모드였구나.
와, 애플이 너무하네.
<laughs> 예, 여기 산타라는 분이 만드셨어요.
오셨대요.
그래서 네, 영상 설명에다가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직접 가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부서질 줄 몰랐네요. 하여튼 그래서 이 Hide and Seek는 지금 서버에 들어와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뭐 보통 하면 이제 외국 멀티 서버에 들어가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맵을 다운받아서 랜 서버로 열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버전은 14W08A고요. 적전 인원은 3명에서 4명, 5명 이상부터는 좀 많은 것 같다고 이제 제작자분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지금 파이, 미화영, 알로이님 해서 저까지 총 4명이서 플레이를 할 텐데 역시 pre-release 버전 오류인지 네, 다 스티브로 보이네요. 아마 저도 죽으면 스티브 모양으로 변해버리겠죠. 여튼 어?
애플 오빠. 이거 한국 사람 맞는 거 아니지?
맞는데
되게 잘생겼다. 빨리 시작해. 아,
대한민국에서 너만 못생겼어.
닥쳐.
<laughs>
아, 뭐라고?
<laughs>
다시 말해봐. 이 똥강아지가!
인정, 인정. 인정.
자, 일단은
안 때려줘.
저희가 외국 그 서버에서 하던 거하고는 다르게 이제 뭐 플러그인을 적용시킬 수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 약간 좀 더 변환을 주고 싶으셨는지 숨게 되면은 블럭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투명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그냥 멈춰 있으면 그냥 바로 투명 상태가 되는데 그걸 이용해서 숨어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님들이 이제 옵션 가서 비디오 세팅 들어간 다음에 파티클을 전체 다 켜줘야지 그 투명 상태의 그 버프가 이제 막 올라오니까 그쪽 부분을 의심해서 때려보겠죠.
파티클.
어디요? 뭐 옵션 들어가라고요?
옵션 비디오 세팅, 그 다음에 particle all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야지 이제 잘 보이겠죠.
저는 한국인, 한국어.
파티클 입자.
아, 모두.
네.
<laughs> 왜?
영어판 써요. 이거 한글판 글씨 작아서 알아보기도 힘든 거.
저는 한국인입니다.
자,
아, 누가 여기서 영어 쓰.
김치가 좋아, 이거.
앞으로 님 제 앞에서 영어 한번 쓸 때마다 귀싸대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영어 쓰.
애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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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리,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영어 썼네요.
애플리.
<laughs>
아, 죄송해요.
애플리!
어?
나 영어 했는데 애플님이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때려, 빨리. 빗방망이.
제키양.
죄송.
뭐지? <laughs> 자, 일단은 여기는 이 Don't Push라는 거는 맵상에 무슨 오류가 생겼을 때 그 오류 어디 부분에서 오류가 생겼는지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데, 내가 보기에는 저거 이제 회로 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봐봤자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여기 있는 게임 시작 버튼으로 버튼 눌러서 오세요.
나 누르지도 않았는데 나왔어.
여기가 어디죠?
아, 그래요?
저기요? 저희 갇혔거든요.
아니, 거기에 그 뭐야, 돈 푸시 말고 다른 버튼 있잖아, 반대편에.
아니, 저희 갇혔다고요.
커플 커플.
어?
어렸다.
그 거기 버튼 있구나. 아, 그러니까 발판 있구나. 형, 저 미영은 왜 이동이 안 돼?
미안해, <laughs>
<laughs>
저기요.
에이, 건방져. 그래서 그 뭐냐, 저희 그 옛날에 그거 뭐냐, 몬스터로 저희가 몬스터 속성 정해가지고 했던 그 맵 기억남?
네, 아니, 애플님.
제가 추천했으니까.
어, 그치. 막 선인장으로 변해가지고 싸웠었던 그게 이름이 뭐지?
아니, 애플님.
어?
얘 한국인이잖아요.
어.
왜 이렇게 건방지게 영어를 써요?
여러 가지 나라에서 플레이 해주길 바랬나 보지.
네?
<clears throat> 여튼 뭐 그것처럼 저희가 직접 맵을 골라서 할 수도 있고, 4개밖에 없지만, 예, 골라서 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게임 스타트 버튼을 그냥 눌러가지고, 아, 이게 랜덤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랜덤이 되나? 하여튼 뭐 그냥 첫 번째 맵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맵은 메즈인가요?
메이즈.
메이지는 아니지 않아?
베이직?
메이즈.
메, 메, 메이, 메이?
메이즈?
자, 일단 갑시다. 예, 영어 못하는 사람들끼리 이게 뭔 구찬짓입니까?
오.
그리고 해서 뭐야 이게 블라인드가 풀리면은 찾으러 가면 되는 것 같고, 여기 술래방이네. 그 다음에 뭐야, 다이아검으로 때려잡으면 되는데, 아하, 아, 이거 뭐야, maze가 맞아요. 미로였어요, 미로. 자, 이제 찾으러 가면 돼요.
그럼 다이아가 없는 사람이 술래겠네?
파이네, 술래가.
일단, 저기 일단 20시간 주시죠, 20시간.
어? 아, 이거 아까 전에 우리가 갇혀있던 그 10 몇 초간이 네가 숨은 시간이었어.
20시간. 뭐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것 따윈 없어.
우리 한 명을 찾아야 되는 거라고?
왜 때려! <laughs> 어딨지? 중앙 부분으로 가봐야 돼.
그 힌트가 나온다고요?
네?
그러니까
찾았다!
아! 아니,
야!
왜 난 벌써 끝났어.
20시간이 너무 작잖아.
<laughs>
<laughs> 아니, 저 맵이 제일 쉬운 맵이에요. 님들 일단 이쪽으로 모여봐요. 모여야지 한꺼번에 이동되나 보다.
뭐야. 남아났어. <laughs>
아, 버튼 한 번씩 눌러요.
애플님 갇혀라.
됐다. 자, 그 다음에는 플레인. 이거는 뭐죠?
평지.
평지. 따란. 어? 아, 나 이거 또 찾는 거야. 이번에는 알레님이 술래네요. 이제 여기 우리 갇혀있는 시간이 아마 우리가 뭐냐, 저 술래가 숨은 시간.
뭐야, 이거? 여기 아예 갇혀있는 거야?
됐다, 됐다. 아하, 어? 나 방금 봤어! 봤어!
어.
끝까지 건방지게 <laughs> 움직이고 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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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laughs> 잡아, 잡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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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잡아! 쩌! 어디 도망가? 어디, 다 만들. <laughs> 이거 다 만들. 어디 도망가?
<laughs> 아, 왜 이렇게 너무 짧아요 이거?
아니, 우리 이거 한 거의 한 5, 8초간 숨어 있었는데, 같이 있었는데, 뭐가 짧습니까?
아, 저 소환되자마자 님들 봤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이쪽.
갇혔어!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그렇지.
아, 뭐야.
아! 갇혔어.
그거 한 명씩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니까, 됐다, 됐다. 뭐야.
오케이, 됐다. 알로님 가만히 있어요. 오케이. 차근차근 이동합시다. 다음 맵은 village네요. 마을. 야, 이거 맵이 하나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아, 나 왜 또 술래냐고! 왜야, 파이!
어?
너 지금 치트 쓰냐? 치트 써!
그러니야.
일단 이 맵에서는 뭐냐, 숨어있는 사람이 4분 동안 숨어있으면 이겨. 찾아.
4분 동안 너무 긴 거 아니야?
도륙 내버려. 아, 아니야. 우리 뭐냐, 저거 칼로 다 때리면서 다니다 보면 언젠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난 괜찮아.
안 괜찮아. 와, 잠깐만! 잠깐만.
잘해요.
아, <laughs>
왜?
<laughs>
아싸, 애플 탈락.
야, 이거 술래가 다 죽어도 그건가 보네.
어, 다 탈락.
나 근데 죽어도 뭐냐, 스킨 스티브를 안 보낸다. 아, 이럴수가.
나
이거 파이가 이긴 건가? 지금 알로님 안 죽었어.
그러니까 알로 나왔다고.
그래.
방금 그 맵 어디서 많이 봤는 맵이야.
<laughs> 알로님 화이팅.
예.
피부가 걸어간다.
야, 죽여. 아, 내가 왕년 별명이 원펀치 3 강냉이라고.
뭐래.
<laughs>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대체.
<laughs>
<laughs> 님이 빨리 안 잡으니까 저희들끼리 놀고 있잖아요.
아니 이게 <laughs> 투명이라서 안 보인다고요.
주인이 막
대충 아무데나 칼 지르고 다녀봐요.
얼마 안 남았다.
파티클은 괜히 키셨나.
아니 저는 그게 안 보인다니까요.
아, 언제 죽는 거야?
아,
안 죽어.
와, 내 승리다.
네.
안돼, 나 더 이상 털릴 강냉이가 남아있지 않다고. 그만둬! 그만둬.
얼마 안 남았다.
내 강냉이를 자유롭게 냅둬.
어디서?
내 강냉이를 자유롭게 냅둬. 야! 야! 내 체력이 꽉 찼다. 선빵 필승.
음.
<laughs> 뭐야, 이러고 잃어버린 거냐? 칫. 쓸모없는 녀석.
뭐라고?
패배자야로.
아 정말.
뭐냐, 주먹으로 때리러 도와주러 가자.
뭐요?
오.
우리는 칼로 때리지 않고 주먹으로 때리는 걸로 알로님을 도와주러 가겠어. 아, 왜 때려! 여기서까지 싸울 생각이야.
한 번 죽으면 끝, 한 번 더 죽으면 끝. 40초나 40초.
안돼, 그럴 리 없어. 저희 자식 뭔가 술수를 쓰고 있다. 굉장히 야비한 술수를 쓰고 있어. 40초밖에 안 남았을 리가 없어.
<laughs>
이거 지붕 위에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이 맵은 되게 찾기가 힘든데.
저 혼자서 다 뒤졌다고요.
다 뒤졌는데 왜 못 찾아요?
30초, 35초,
<laughs> 이게
20초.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음의 눈을 봐야 됨.
개소리야. 오빠가
돼지다
공기의 흐름을 느끼셈.
마음이 오빠가 마음이 어딨어.
파이다 돼지 파이.
다 탈겠구만. 10초.
안돼, 그럴 리 없어! 넌 카운터를 셀 수 없다고!
와.
주둥이야, 나.
<laughs>
안돼, 이건 있을 수 없어.
끝.
어디 있었어?
여기, 나 그거 뭐지? 뭐야, 밭 씻는 데 있지?
밭.
밭 있는데 테두리 나무로 돼 있잖아.
비겁한 놈!
그 맨 끝에 있었지.
네가 그러고도 돼지야!
맨 끝에 있었지, 맨 끝에.
야, 미아 형 어디 간 거야?
<laughs>
벌어진 거 아니?
나가버림.
왜 나감?
모르.
IM에 뭐라 친 거 아님? 좀 봐줘요.
안 쳤어.
어?
안 쳤어.
안 쳤어?
응, 죽여버리죠.
세 명이라서도 일단 가자.
아, 이 스카이프가 나갔네.
왜 다음 맵이 제일 어려운 맵인데? 정글 맵이 제일 어려운데. 자, 파이 와야 되는데.
왜 안 오면?
잠깐만요.
야!
야?
살쪄가지고 버튼도 못 누르냐?
뭐라고?
<laughs> 아, 시작했음.
<laughs>
아, 왜 자꾸!
<laughs> 안녕.
<laughs> 나도! 나도 숨고 싶어! 나도 숨고 싶어!
아!
아.
<laughs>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그러니까 이거 짱 어렵다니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
아, 미영이 나가서 그래.
주변 어떻게 찾아, 이거를.
아, 성인인데 책임감이 없어. 나중에 사고 치면 어떡하려고.
누구 눈 있나.
<laughs> 이 맵은 그 대신에 5분인가 그럴 거야. 어이구야, 뭐야.
이거 5분이라도 못 찾겠다.
아니야, 마음의 눈을 봐.
꺼내, 양새끼야. 고마워요.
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
소리야, 공기에 들어가서 라고 있는데. 죽어라, 소.
공기가 없다. 절대로 내가 공기 흐름을 못 느끼는 게 아니라 공기가 없는 거야.
공기가 없네. 이, 저, 제 막 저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짧은 시간.
올라가실 수도 있지.
이거 뭐, 어떻게 보여? 조금 보이는 거 없나?
그러니까 그 약간 술래한테 유리한 아이템이 하나 정도는 이제 잠깐 나 있어도 좋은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예를 들어, 포션을 만들어갖고,
포션을 만들어서 뭐 어쩔 건데. <laughs> 포션 제작되는 20초 동안 계속 그 포션 제작이 옆에서 붙어 있을 거야?
이름을 투명 상태를 다 보이게 하는 그런 거, 야간 투시 같은 거 만들어주는 거야.
애플 막 뛰어다니는데 나무 위에서?
그렇다면은 당신은 지금 덩굴에 매달려 있군요.
아니야, 애플 오빠 저거 속여줄 수 있어.
아니야, 내가 나무 위를 뛰어다니고 있다는 걸 보려면은 덩굴 외에는 그렇게 마음대로 볼 수 없다고.
누구 마음대로.
어딨나? 자네가 남자라면 어서 움직이게.
남자 아닌데요?
아, 여러분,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요.
에?
아, 왜 집벽에 나무 이만 뒤지죠?
나랑 밑에 잡고 있는데.
나무 위에 있을 것 같아서 나무 위를.
애플 오빠 이거 좋은 방법이 있어.
어?
차라리 우리가 양 끝을 시작해가지고 한 줄씩 다 때리고 다니는 거야.
미쳤냐? <laughs>
<laughs> 그밖에 없잖아.
아니야, 그거밖에 없을 리 없어.
그 뭐가 있는데?
파티클이 다 턱 켜져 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파티클이 뭐야?
입자 그 포션 같은 거 마시면은 주변에 똥골뱅이 올라오잖아.
그거 안 뜨던데?
떠. 아까 나 니 맨 처음에 잡을 때 니 똥골뱅이 보여서 잡은 거잖아.
아, 그래? 동글뱅이?
똥골뱅이.
입자 최소, 입자 최대? 모든가?
어?
입자 모두 하면 보이는 거야?
최대. 모두. 예를 들어서 포션을 마시면 올라오는 게 똥골뱅이라면은 너는 똥뚱땡이.
오, 뭔가,
아, 미안.
뭐라고?
<laughs>
개똥아?
똥멍청이.
개똥이?
아, 이제 애플님이 안 보이는군요.
비겁하시네요. 숨어서 훔쳐보는 게
왜죠 대체?
저 나무 위에 있나?
취미신가요? 아, 이렇게 변태적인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강부님으로 나아가 생각했는데.
아, 위 올라보지 마요.
어, 아. <laughs>
이 근처다.
그러하다.
어?
어, 뭐야.
아,
뭐야, 여기 3분밖에 안 됐어?
동글뱅이 여기 있다, 동글뱅이.
야, 말도 안 돼. 그렇게 어려운데.
너무
뭐야, 미안, 한 게임 끝나니까 들어왔어.
이 새끼야!
야, 죽여라! 야, 죽여라!
야!
쉽군요.
투기장이, 아, 차단기 내려갔대.
아, 저기요.
차단기 내려갔대.
너무 쉽.
<laughs>
뭐야, 님 왜 아직도 버프 안 끝났어요, 할로윈님?
죽여!
나 다시 또 투명아야. <laughs>
잠깐만,
왜 안 죽어?
여기서 저 어디 있는지 맞춰보세요.
빨리 죽어!
님, 슬래시 킬 치셈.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제가 어디 있게요?
아, 빨리 슬래시 킬 쳐요, 영상 진행하게.
애플 이거 안 죽어요.
어?
이게 안 죽어요.
됐다.
뭐가 안 죽어?
이 사람 안 죽어요.
아니, 그니까 때리지 말라고! 이동합니다, 여러분. 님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부터, 뭐냐, 맵을 3명이서 랜덤하게 누르고 있으세요.
예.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다다다다닥 하고 누르고 있다가 내가 스타트 버튼 눌러서 랜덤하게 시작할게요. 막 누르고 있으세요, 자기가 원하는 거. 맵 저렇게 다 켜져 있으면 뭐가 될까?
<laughs> 어?
따란, 나는 왜 술래가 될 수 없어!
아싸! 내가 원한. <laughs> 아싸, 내 거다.
<laughs>
아, 아,
어, 내 거 아니네?
나도 숨고 싶은데.
아니라 여기 싫어.
왜 여기 찾기 쉬워?
어, 동글뱅이다!
어디?
물가에 있었는데 분명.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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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따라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따 따라라따 따라따.
따라따라따. 아싸.
<laughs> 자, 다음 맵. 자, 또 막 누르고 있어봐요. 야, 이거 불 3개 다 들어있어.
<laughs>
막 눌러. 자기 하고 싶은 맵. 따란. 나는 왜!
뭐야, 나 실명 걸렸어.
나는 왜!
나갈 수가 없죠.
이거, 됐다. 풀렸다, 풀렸다. 찾으러 다니면 돼. 미로라기에는 좀 작지만. 이번엔 또 누가 술래? 아, 미양이구나.
애플님 못해.
나만 못해.
아!
왜 나만 못하냐고!
애플님이 실패자라서.
불공평해. 아! 왜 제작자는 산타인데 나에게 선물을 주지 않는가?
저기요.
나처럼 착한 사람 말고 또 누구한테 선물을 준다고.
아, 달지 말라고 피 없다고.
<laughs>
<laughs> 너무 배가 안 보여.
어딨어? 죽여! 그냥 배를 갈라버려! <laughs>
애플님 배가르면 피 나오잖아요.
헐. 어딨어, 형! 형!
<laughs>
형! 엄마가 밥 먹으래! <laughs>
헤헤헤.
이게 포션 효과가 계속 막 뽀글뽀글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니까 그 올라오는 타이밍을 잘 찾아야 되는데.
인벤토리 열었어.
어!
인벤토리 열었어.
어? 누구한테 한 대 맞았나 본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야, 죽여!
<laughs> 안 돼.
타이밍
<laughs>
애플님,
때리고 왜 안 잡아?
어?
애플님, 한 번만 더 해보죠.
왜?
오빠 걸리나 한 번. 확률적으로.
<clears throat> 이건 앞으로 내가 걸릴 수밖에 없다고.
과연.
내가 걸리게 되어 있어.
웃기지 마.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따다다다다다다 땅. 나는 왜 자유의 몸이 될 수 없어. 뭐야, 벌써부터 찾아지네? 어?
아, 근데 이면 너무 찾기 쉽잖아, 이거 근데.
<laughs> 그럼 메이지는 하지마. 메이지는 누르지 말고 있어야 됩니다.
너 안 해.
야, 나는 왜 고를 수가 없어? 아니, 나는 왜 튈 수가 없어? 어?
이거 좀 꺼봐봐.
어? 아니, 그냥 이거 나머지 누르다 보면 꺼져.
시작해. 응. 애플님?
오, 애플님이다.
오.
애플님 좋음?
근데 이 맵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이거 아니구나.
무서워. 너무너무 무서워. 살려줘. 살려줘.
어?
이거 이 맵 멀리 못 가, 멀리 못 숨음 이거.
오. 이 맵은 뭔가 잘못되었다. 야, 그래도 내가 이 맵에서 지금 가장 오래 살아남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안 돼! 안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일어나선 안 될 일이 일어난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야, 이게 도망가는 게 더 낫겠다, 이거 여기서. 야, 여기서 도망가는 게 더
제발
<laughs>
낫겠다, 여기서는.
살려줘요. 님들! 저 되게 간만에 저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No! 태어나서 처음으로 술래가 돼봤어요. 산타 할아버지.
지금 계속 투명 상태.
없어졌어.
아니, 계속 투명 상태야, 갑자기.
아이, 놓쳤어.
안돼! 아저씨! 아저씨! 여기 이상한 사람! 아!
역시 나야. 역시 나야. 애플 냄새 난다니까.
<laughs>
시크한 냄새.
근데 저 뭐야 좀 이상하다니까요. 그냥 태어나자마자 바로 나와요 술래가.
왜요? 아닌데 저 뭐냐 님들 나올 때까지 시간 꽤 많이 있었는데 뭐야 제가 그냥 근처에 숨은 건데. 자, 누르고 있어요. 제가 2연속으로 술래가 걸리는 걸 보여드리죠. <laughs> 야, 또 파이야? 아, 나 근데 방금 전에 되게 잘했는데.
여기 돼지 있던데 돼지 잡으면 돼요.
뭐라고?
동족을 잡으면 울 거야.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 파이라면 지조라니까 이런 데 숨어 있을 수도 있어. 지졸킹. 어!
어 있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laughs>
<laughs>
뭐가 있어?
야, 나 찾는 건 진짜 잘 찾네.
빨리 하자.
자, 다음.
갇혔어 또. 어렸다.
자, 이게 마지막 판.
이거 계속 내가 누르는 데만 돼? 이거 계속 내가 누르는 곳만 돼.
빨리 빨리 눌러요.
아 미안님 왜 자꾸 그걸 버튼을 막아요?
<laughs>
아니 얼굴을 막고 있어요 이분.
어?
어, 아.
Yes.
또 내가 그 오빠의 냄새를 맡을 때 찾을게. 그 시시콜콜한 냄새.
누구 맘대로 내 냄새를 맡아, 이 변태야.
킁킁킁킁. 아, 미쳤나.
나 벌써부터 찾은 줄?
난 해탈했소.
지랄이야.
자연과 하나가 되었소.
애플님은 야비 아닐까 이런 데 있을 거야.
<laughs>
돌리면 족같은 데를 있을 거야!
야, 잠깐만! <laughs> 기다려!
찾음? 어 저기 있다.
어, 저기다.
기다려, 멍멍아! 아, 멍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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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아!
어, 나 어떡해!
범이야! 범이야! 아, 범이야, 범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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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나,
나는 왜 아까부터 이 맵에서밖에 수련을 못하는 거야? 나도 정글맵 하고 싶어! 정글맵!
아싸. 내가 찾고 내가 죽였다.
아 정말 너무 못하시네.
아, 못하네, 정말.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오빠 찾아. 그래서 정말에서 내가 오빠만 쳤어.
야, 너 나 숲 속에 있는 거 거품 보고 움직인 거냐? 그 마지막 판 하니까 왜 또 거기 있어?
어. 나 그거 수프를 막 뽀글뽀글한 게 올라오길래.
아, 그 봤지? 아이씨. 아우! 자연과 하나가 됐었는데. 뭐 여기 유리 깨져있네 하나.
아, 형 하나, 빨리 와.
<clears throat> 자, 여튼 그러면은 여기서 예, 하이드 앤 시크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족구댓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영.
영.